본인이 음치인지 걱정이시라고요? 음치란 소리에 대한 인지적 능력이나 음을 따라하는 발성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을 음치라고 합니다. 높은 음이 나지 않아서 음치가 아니고요. 또 목소리가 허스키하거나 굵다고 해서 음치가 아닌 겁니다. 그럼 음치는 어떻게 판별할 수 있을까요? 가장 쉬운 방법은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틀고 따라서 노래를 부르시면서 녹음해 보세요. 그런 다음에 본인이 녹음하신 소리를 잘 듣고 내가 따라 불렀던 노래와 내 목소리의 음정이 맞지 않다면 그건 음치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음치이지 않지만은 음정을 잘 못 맞춰서 음치라고 생각하는데요. 음정의 감각 또한 충분히 훈련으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좋은 훈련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악을 틀으시고요. 손을 이렇게 한쪽 귀에 모으신 다음에 이쪽 귀에는 핸드폰을 듣고 그 음악을 따라서 불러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듣는 이쪽 귀와 내가 내 목소리를 듣는 다른 귀로 하여금 음정을 맞출 수 있는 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 어렵진 않지만 금방 좋아지는 작업이 아니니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연습하시면 분명히 음정에 대한 감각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 음치는 고음이 안 나서 음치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발성과 호흡법으로 충분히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.